마하반야바라밀다 심경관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온이 공한 것을 비추어 보고 온갖 고통에서 건너느니 사리자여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고 공이요 공이고 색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니 사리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도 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는 그러므로 공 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한이비설신의도 없고 색성향미촉법도 없어 눈의 경계도 의식의 경계까지도 없고 무명도 무명이 다함까지도 없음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 다함까지도 없고 고집멸도도 없으며 지혜도 어둠도 없느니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걸림이 없으므로 두려움이 없어서 뒤바뀐 헛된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최상의 깨달음을 얻느니 반야바라밀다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휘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이 온갖 괴로움을 없애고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음을 알지니 이제 반야바라밀다주를 말하리라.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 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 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 아제 모지사바. 시방 삼세 두루하사 모든 중생의 고통을 들어주시며 어루만져 주시고 구원해 주시어 대자비심을 펼치시는 관세음보살님, 지극한 마음으로 간절히 발원하옵나니 관세음보살님의 크신 지혜로 우리 가족 지난 세월 어리석음과 바다 같은 무명 악업을 지심으로 참회하며 일심정진하게 하옵소서. 지극한 마음으로 간절히 발원하옵나니 관세음보살님의 크신 자비로 우리 가족 사랑으로 보살피며 기뻐하신 부처님께 지심으로 감사하며 일심정진하게 하옵소서. 지극한 마음으로 간절히 발원하옵나니 관세음보살님의 크신 원력으로 우리 가족 보다 나은 미래 위에 서로를 보살피고 지심으로 발원하며 일심정진하게 하옵소서. 관세음보살님의 대자비심 아래 과거를 참회하고 현재에 감사하며 미래를 발원하나니 황금빛의 상서로운 기운이 우리 가족에게 감돌아 화목의 목소리 울려 퍼지게 해 주시옵소서.
나무보문시연원려공심 대자대비 구고군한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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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멸악장지 오마루느케 사바 오마루느케 사바 오마루느케 사바 구족신통력 광수지방편 시방제국토 무찰불연신 고아일시 김영성래.
오늘이 삼재입니다. 제가 작년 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평생을 조계사 다니시다가 80이 넘어서 돌아가셨습니다. 그 어른이 조계사 올 때는 아들이 늘 모시고 왔는데 그 아들은 종교에 관심이 없어서 어머니는 법당에서 열심히 기도를 하지만 본인은 어머니가 기도가 끝날 때까지 마당에서 서성이다가 나오면 모셔갔습니다.
이 아들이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몇 개월 후에 어머니가 생각나서 조계사 마당에 오셨습니다. 늘 오면 법당에 기도하던 그 모습이 본인 가슴에 와 닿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회화나무를 붙들고 엉엉 울다가 갔습니다. 이 내용을 어머님께 바치는 편지 해가지고 부처님 탁자 위에 올려놨던 것을 제가 발견하고 아마 초 3일 날인가요? 한번 읽어드렸을 겁니다. 어저께 저녁에 그 아들이 왔습니다. 어머니가 서성이고 계시고 기도하던 그 모습이 다시 생각이 나신 것 같아요. 살아계실 때 모셔오면 기도하시고 나오실 시간이 돼야 되는데 안 나와서 어머니를 모시러 법당에 갔더니 책을 펴놓고 자기 사진을 책에다 붙여놓고 굽은 허리로 합장을 하고 있는 이 모습을 본 아들이 굉장히 감동을 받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미안하기도 하고, 80 노인네가 당신과 비슷하게 늙어가는 그 아들 사진을 기도책에다 붙여놓고 기도하는 이 모습을 보고 이 아들이 굉장히 감동을 받은 것 같습니다. 내가 지금 잘 되고 내 아이 딸들이 잘 되는 것은 이 80이 넘은 노모가 기도한 공덕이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드니까 막 가슴이 울력거려서 참을 수 없어서 밖에 나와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엉엉 울다가 어머니를 모셔갔다고 하는 편지였습니다. 돌아가신 벌써 1년이 지났는데 어머니가 생각나서 어저께 밤에 늦게 어디 갔다가 제가 오다 보니 마상에서 그 어른이 서성이를 웬일입니까 하고 물으니까 백중이 됐는데 어머니 기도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 줄 몰라가지고 나한테 이름과 주소를 주고 꼭 어머니가 극락왕생 하실 수 있도록 기도 좀 해주세요 하고 쪽지를 주고 갔습니다.
아마 오늘 오신 여러분들은 다 그와 같은 생각과 마음으로 저는 기도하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80 노인네가 60이 넘은 어른의 아들의 사진을 붙이고 기도하는 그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 여러분 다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시는 거죠? 예. 아들은 뭐 90대도 아들이라고 돼 보니까 얼마나 간절한 마음이었고, 또 어머니가 평생을 조계사 다녔던 그 어린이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아들이 어머니를 위해서 밤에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엉엉 울다가 스님을 보고 기도 접수, 영가 접수 해달라고 말을 남겨 홀연히 떠났습니다. 우리 조계사 가족들은 모두가 기도하는 마음은 이 아들과 같은 마음일 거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80 노인네가 60이 넘은 그 아들을 위해서 법당에서 허리가 굽은데도 불구하고 사진 한 장 책에다 붙여놓고 기도하는 그 마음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이런 생각들과 마음으로 기도를 한다면 소원이 안 이루어질 게 없어요. 다 성취가 됩니다. 그리고 돌아가신 모든 영가들 또한 극락왕생하시고 여러분들 주의를 분명히 저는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거로 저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마지막 49일까지 몸과 마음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우리는 기도하는 마음 백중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7월 21일 날 생명살림 방생법회에 모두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기도한 공도 늘 행복한 우리 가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늘 감사합니다.
시방 삼세 부처님과 84,000 근법부와 보살성문 스님 내게 지성기 하옵나니 자비하신 원력으로 굽어 살펴 주옵소서.
저희들이 참된 성품 등지 없고 무명 속에 뛰어들어 나고 죽는 물결 따라 빛과 소리 물이 들고 심술궂고 욕심내어 온갖 번뇌 쌓았으며 보고 듣고 맛봄으로 한량없는 죄를 지어 잘못된 길 갈팡질팡 생사고에 헤매면서 나와 남을 집착하고 그런 길만 찾아다녀 여러 생에 지은 업장 크고 작은 많은 허물 삼보전에 원력 빌어 일심참회하옵나니 브라운건대 부처님이 이끄시고 보살 입내 살피어서 고통받아 헤어나서 열반은 득하사이다. 이 세상의 명과 복은 길이 길이 창성하고 오는 세상 불법지에 무럭무럭 자라나서 날적마다 좋은 국토 밝은 스승 만나오며 바른 신심 굳게 세워 아이로서 출가하여 귀와 눈이 총명하고 말과 뜻이 진실하며 세상 일에 물 안 들고 정정범행 닦고 닦아 서리같이 엄한 계율 들끝인들 범하리까 점잖은 거동으로 모든 생명 사랑하여 이내 목숨 버리어도 지성으로 보하리 삼재팔란 만나잖고 불법인연 구족하며 반야지에 드러나고 보살마음 견고하여 제불 정법 잘 배워서 대승진리 깨달은 뒤 육바라밀행을 닦아 승직업 뛰어넘고 곳곳마다 설법으로 청견만겹 의심 끊고 마군중을 항복받고 삼보를 뵙사월제 시방제불 섬기는 일 잠깐인들 시오리까 온갖 법문 다 배워서 모두 통달하옵거든 복가지에 함께 놀어 무량중생 제도하며 여섯 가지 신통 얻고 무생법인 이룬 뒤에 관음보살 대자비로 시방법계 다니면서 보현보살 행원으로 많은 중생 건지올제 여러 갈래 몸을 나토미며 법문연설하고 지옥악귀 나쁜 곳엔 광명 놓고 신통보현의 모양을 보는 이나 내 이름을 듣는 이는 보리 마음 모두 내어 윤회고를 벗어나되 화탕지옥 끓는 물은 감로수로 변해지고 금수도산 날쌘 칼날 연꽃으로 하여서 고통받던 저중생들 극락세계 왕생하며 나는 새와 기는 짐승 원수 맺고 빚진 이들 가전 고통 벗어나서 좋은 복락 누려지다. 모진 질병 돌적에는 약풀되어 치료하고 흉년 드는 세상에는 쌀이 되어 구제하되 여러 중생이 칸일 한가진들 빼오리까 천금만금 내려오던 원수거나 진한이나 이 세상 권속들도 누구누구 할 것 없이 얽히었던 애정 끊고 삼계고에 벗어나서 시방세계 중생들이 모두 성불하사이다. 허공끝이 사온들 이내 소원 다리까 유정들도 무정들도 일체종지 이루어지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조계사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도국장 회원입니다. 더운 날씨에 다들 건강 잘 챙기고 계신지요? 여름 중 음력 4월 보름부터 7월 보름까지는 하안거 기간으로 스님들이 약 3개월간 수행에 전념하는 기간입니다. 우리 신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찰에서의 기도와 수행도 즐거우시겠지만 늘 건강을 염두에 두시고 특히 여름철에는 수분 섭취 등의 간단한 건강수칙이라도 꼭 지켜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하안거 수행기간이 끝나는 해제일은 음력 7월 보름인 8월 12일입니다. 이날 2년 연간임에 극락왕생을 기원드렸던 백중 49제 또한 회향하게 됩니다. 조계사는 전통적으로 하안거 해제일 이후 일요일을 일정으로 두고 조계사 대중이 모두 함께 지역의 사찰을 방문해 생명살림 방생법회를 봉행해왔습니다.
다만 지난 2년간은 코로나 팬데믹 영향으로 부득이 조계사 경내에서 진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코로나 영향이 많이 줄어들어 마침내 지역의 사찰을 찾아 방생법회를 봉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조계사 생명살림 방생법회는 조계사 신도의 근간인 지역본부의 역량을 키우고 총본산 사찰인 조계사 신도 대중이 지역을 찾음으로써 그 지역에서의 불교가 가지는 영향력을 키우며 환경을 생각한 치어방생과 난치병 어린이 돕기 등 생명방생으로 불자님들이 큰 공덕을 쌓으실 수 있도록 하는 여법한 행사입니다. 현재 지역본부 부회장님과 지역장님들을 중심으로 열심히 동참을 권선하시고 있습니다. 모쪼록 우리 조계사 가족 여러분들이 함께 동참하셔서 많은 대중이 함께 기도로 원력을 모아 서원을 이루는 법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조계사는 지금 연꽃이 아름답게 도량을 장엄하고 있습니다. 연꽃은 불교에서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의 네 가지 덕성인 향기로움, 순수함, 부드러움, 아름다움을 모두 지니고 있어 예부터 불교의 상징과 같은 꽃입니다. 우리 조계사 가족 여러분께서도 늘 연꽃과 같은 성정으로 탐진치 삼독심에 물들지 않고 항상 맑고 향기로운 삶 만드시길 바라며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